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박은보입니다. 오늘은 현대정형외과의 내과 전문의로 계신 이재혁 원장님과 함께 고지혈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제 나이가 들수록 좀 걱정하는 게 콜레스테롤인데 그 콜레스테롤과 관련된 게 고지혈증이잖아요.
네.
고지혈증은 또 정확하게 또 어떤 질병이에요?
아, 고지혈증은 말 그대로 혈액 속의 기름 성분인 콜레스테롤이 많아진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음. 네.
고지혈증이 이제 이게 위험한 이유가 피 속에 지방이 많이 둥둥 떠다니고 있는 상태랑 똑같은 것이고요.
음, 음,
우리 몸의 혈관이라는 거는 이 같은 것이 흐르는 파이프랑 같습니다. 이게 파이프 속에 이물질이 많이 돌아다닌 것과 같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결국엔.
음.
그래서 파이프가 결국에 이물질로 인해서 내강이 막히게 되듯 혈관도 결국 고지혈증이 심하게 되면 좁아지고 그러다 결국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고혈압, 심근경색, 협심증과 같은 여러분들이 살면서 한 번쯤은 들어본 그런 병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정말 많이 들어본 질병이에요. 결국에는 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서 생기는 건데, 그러면 고지혈증으로 인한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 고지혈증이 정말 무섭다고 말을 하는 것이 평소에 증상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네. 아,
가끔 환자분들 중에 뭐 머리가 아프다, 뭐 피곤하다 하면서 제 고지혈증이 아니냐라고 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만약 고지혈증이 증상이 나타났다면은 아마 상황에 대한 설명이나 그 증상에 대한 설명은 여러분이 이미 누워서 듣거나 아니면 그 여러분의 가족이 대신 들어야 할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음. 네. 어.
왜냐하면 그것은 이미 혈관 합병증이 나타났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고지혈증은 어떻게 보면 증상이 없기 때문에 알기도 어렵고 더 무서운 병 같기도 한데, 고지혈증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이런 고지혈증을 치료하는 제일 중요한 방법은 생활습관 변화입니다.
오.
예, 생활습관 변화에 대해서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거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내용을 다 알고 있습니다.
음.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라.
음.
예, 이러한 생활습관의 변화가 고지혈증을 치료하는 데 제일 중요한 방법입니다.
네. 네.
근데 또 현실적으로 많은 분들이 생활습관을 본인은 바꾸었다고 얘기를 하고 검사를 했는데 수치가 크게 변하지 않아서 실망을 하는 경우, 가끔은 저한테 화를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네.
근데 그런 상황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본인이 지금까지 한 것보다 더 많은 운동을 해야 되고 더 강력한 식사 조절을 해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아. 음.
여러분들이 무심코 먹는 믹스커피, 아이스크림, 뭐 유제품, 라면, 그리고 술 이런 것들을 피해야 합니다.
음.
그리고 그런 본인의 생활습관 변화에도 결국 검사 결과가 크게 호전이 없다면 그때는 약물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음.
약물치료는 적극적으로 시행한 환자는 약을 먹지 않은 환자에 비해서 오 년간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오, 네.
그러니 고지혈증이 진단되었을 때는 너무 놀라지 마시고 저와 상담을 하면서 약물치료하는 것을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고지혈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고지혈증 증상이 없기도 하지만 치료 또한 약물 치료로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현대정형외과의 내과 전문의로 계신 이재혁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